닥터갈매기 닥터갈매기 나는
자기야, 야, 이겼다, 이겼어.
아이고 아이고
아, 이 사람 받으면 될 거 아니오. 아이고 참.
아이고 간만에 닥터갈매랑 딱 둘이 있을 기회인데 이거 어떻게 한대요?
받으면 될 거 아니오.
응. 저기요, 병원 바닥서 이렇게 장기 두시면 어떡해요?
아, 괜찮아요. 아, 나 응딩이살 두둑한데 괜찮아요.
생각해서 고마운디. 아, 어여 일 봐.
아이고, 미치겠네. 저기요, 조금 있으면 환자들이 막 몰려오면 굉장히 복잡해요.
아, 괜찮다니까. 아, 파도에 흔들리는 배전에서도 장기 지는 놈이요.
그래요, 그 분이는 그 어른 생각하는 게 아주 착혀.
아이고 미치겠네. 아이고 답답해. 도와준 사람 한 사람도 없고. 아이고 답답해. 아이고 답답해. 어떡하면 좋냐. 아이고 답답해. 닥터갈매기 등을 뜨.
나요 어디 체인이요? 저기 말이요. 분이의 영원한 갈매기 병치요. 끼르끼르끼르끼르.
아이고 갈매기 날다 배짜리 머리 박는 소리하고 앉았네.
뭔 소리구만.
병원 받았어 장기를 안 들어. 아이고 정말 미치겠네 이거. 아이고.
장기가 우리 분이를 이렇게 화나게 만든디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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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하면 좋아요?
아, 이거 뭐는 거야 이거? 아, 내가 지금 다 이겼는데 이게 내기 장기야.
어른들이 뭐하는 짓이야 이거? 에?
우리 분이가요 속상해가지고 제가 싸드릴게요. 싸면 되지요 뭐.
싸면 뭐해 이게? 에이, 에이,
아, 내가 다 이긴 걸 다 웃기잖아 이거.
아니요.
장기를 다
아이 조용히 아 조용히 좀 해요. 병원 사시오. 병원 전세 내주고 이렇게 떠들어요. 우리 닥터기가 하면 이거 뭐 어떡할 거래요?
나 벌써 왔는데?
어저씨요.
예. 아이 저 우리 분이양 웅변대회 나가는감? 아, 저 아래 선착장까지 들리던 걸 저기 봉석이 할머니 놀래서 바다에 빠졌어. <laughs> 아이고.
근데 뭐 어디 갔다 오시는 길이래요?
예, 저 삼순에 딸딸이 고장났다 그래서 고쳐주고 오는 길이요.
딸딸이가 고장났는데 의사 선생님은 왜 불러요?
이 섬에서는 어차피 고장난 건 죄다 날 보고 고치라는 거 아니에요? <laughs>
병원 간판 내리고 공업사 간판 올려야 되겠구먼.
저 분이 내가 공업사 간판 내가 지금 다루면 안 될까나?
암튼 우리 닥터 갈매기는 바빠.
아, 저 병치총각 오늘 바다에 안 나간겨?
저요?
예.
저요?
예.
갈 바다는 많은디요.
예.
오라는 바다는 없구먼요.
시를 써라, 시를 써.
그래요? 시쓰지 내가 뭐.
시.
아이고 참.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답답해.
저 분이양 생마늘 까먹은겨?
냄새 나요?
이 정면서 풀무지렁게 냄새나는먼?
아니 제가 이장집생이요.
이.
그걸 잔뜩 넣고 김치 만드는데 그거 쫙쫙 찢어먹다 냄새가.
아이 저 환자 받아야 되니까 저 약장에 있는 구취 제거제 좀 먹어.
아니, 아니요. 아, 수세미 푹 삶아서 마시면 그냥 그만이요.
아이고 아니에요. 그거 있잖아요. 수세미 가지고 냄새나는 혓바닥을 빡빡 문지르면 되는 거예요, 분이.
빡빡 내기 어여 나가. 얼른 나가셔요.
아이고 알았어, 알았어.
우리 환자 받아야 돼.
우리 분이가 나가라는데요. 아이고 이뻐 죽겠어. 나가요, 나가요.
아이 눈 좀 똑바로 뜨고 다녀.
아이고, 이거 할망구가.
아니, 할망구는 사람을 보고 다녀야 될 거 아니야?
이? 내가 바빠서 양 손을 안 봐주니까 기가 살았구먼.
아이,
그래서 응?
참아요, 참아요. 아이고 아저씨 저번 때 맞은 거 엉덩이 아직 붓기도 안 가라앉았는데요. 왜 그래요? 또 맞으려고요.
나 아무 소리 안 했어.
갈게요.
예, 그래요.
갈게요.
이.
이거 뭐야? 가세요.
안녕히 계시셔요.
이 그리여 댕겨 넘어가.
분이. 아이고 이뻐 죽겠어.
아이 어쩐 일이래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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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마. 아이고, 닥터갈매기 큰일 났어. 야 좀 봐줘, 야, 이? 야, 응?
누구요?
아유, 야, 야, 아이고, 야 어디 갔냐, 야. 하면서 봐. 아이고, 너 여기 붙어서 뭐하냐?
아이고 아이고.
이 앉아, 여기 앉아. 이.
아이고 어디 좀 봐. 아니 무슨 일이래?
아이고야, 어저께 양 분이 엄니랑. 응?
우리 언니 때문에 그래요?
아니요, 돼지고기를 먹고.
아이고 상한 돼지고기를 먹었구먼. 어디 올려봐.
월날이요? 돼지고기는 내가 먹었는데 야우들이 왜 울려?
아이고 저 사람 이거 해주셔야지. 아 해봐, 아 여봐, 아 여봐. 어허, 분이양? 저 핀셋.
예.
어허, 이거 참. 아, 이.
아이고.
아이고 이 가시가 걸렸었구먼. 아이고 이거 참.
아이고 살았네. 그봐요, 엄니가 지가 밥 먹는디 자꾸 등짝을 때리니까 지가 가시가 목에 얹혔잖니요.
아이고, 야 이놈아. 아, 다 됐어, 어여 나가. 너 때문에 배 못 나가잖여. 아이고, 어여, 어여, 어여.
알았슈.
아이 그리고 저 자네는 이 동네 저 앰뷸런스가 이렇게 고장 나면 쓰겄어?
고마워요 선생님.
이 그리요 조심하고.
아이고,
아유.
예.
이.
아이고, 10년 감수였네. 다리가 후들후들 거리고 야 가슴이 벌렁벌렁 거리네 야.
왜 그래요 할머니?
아침낮에 자때문에 놀래서 그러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 많이 놀라시는 분인데 저짝에 저 누워서 좀 쉬었다 가세요.
야, 여기 나 혼자?
야?
가슴이 벌렁벌렁 거리는데?
아이고 참. 아, 놀래서 그러지요. 어디 좀 봐요. 예. 자.
아이고 참, 이깟 기가 뭘 한다고 그려. 가슴이 그냥 벌렁벌렁 거리는데 손 좀 이리 내봐. 아이고, 아니 그 밑에 조금 밑에 고기 그 벌렁벌렁 하지? 응?
진짜로 벌렁벌렁 뛰어요.
어 그래요?
네가 의사냐? 네가 뭘 한다고 그래?
아이고, 죽겠네. 아이고, 참. 야, 치료비는 받아, 여기서.
아, 또 생선이에요. 이거 내다 팔기도 힘들어요. 이제 돈으로 좀 갖고 와요.
돈 있으면 내가 먹고 죽겠다.
아이고, 참 분이야 고맙습니다. 그래 받아.
아이고, 딱딱할매기는 여거야, 여거.
아이고, 저 할머니.
짧고 배불뚝이.
예, 살펴가세요. 예. 아이고.
안녕하세요.
그냥 할머니가 참 밝으셔.
저기요.
예.
지들 요즘 가슴이 기니 아픈 게 좀 진찰을 받아야 쓰겠시.
어이구, 건강해야 될 사람이 그러면 쓰나 미리미리 챙겨야지. 어디 좀.
아유, 이깟 기계가 뭘 알아요. 손을 대서 이렇게 만져봐야 알죠.
아니, 저 손으로 대서 아는가?
아유, 손을 대봐야.
저.
선생님, 어머. 아니, 저 학교 선생님 교양도 없이 놓고 다녀요. 애들이 뭘 보고 배우겠시오?
아, 저 우리 학생이 너무 급해서 그랬어요.
아이고.
죄송해요.
아, 예. 저 어디가 아픈가 보지요? 어디가 아프냐?
예, 굉장히 아파요.
지요? 저 안 아픈데요?
이.
안 아프대자니요.
아니 저기요, 의사 선생님 앞이라 얘가 무서워서 그런가 봐요.
아니에요, 저 안 무서워요. 닥터갈매기가 얼마나 웃긴데요. 우리 마을 섬에서 이거잖아요. 키 작고 배불뚝이.
아이고, 이거.
아니, 분명히 아이, 아파요. 아유.
이렇게 심해요.
그래요?
네.
자, 어디 좀 올려봐. 이, 올려주세요. 자, 저. 어저녁에 대나무 숲에 이는 바람소리에 한숨 잠을 못 이뤘었던 거요요.
그러셨군요. 저도 그 소리에 잠을 못 이루었어요.
저기요 선생님, 지도 바람소리 때문에 한 개도 못 자시오.
피곤하면 가서 어여 자. 아, 참 분이야.
야.
야 데리고 가서 구판장에서 눈깔 사탕이라도 하나 세먹이여.
아니, 둘이 눈 마주치더니 얘 보러 구판장 왜 데리고 가래요?
누나 빨리 구판장 가요.
조용히 해봐. 분위기 파악도 못하는 게. 둘이 있으려고 나 구판장 가라 그러는 거죠?
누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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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분이 울리는 게 누구야요?
아니, 병치는 이 병원 근처에서 잠복 근무하남?
야.
아, 근데 어쩐 일이야 갑자기?
아참, 저기요, 삼식이네 영감님 할아버지가요 지금 현기증을 일으키면서 구토를 일으키면서 지금 피비 쓰러지기 일보 직전이에요.
이. 뭐야? 이런 참. 아유, 아유, 준비하고 따라와요.
내가 그거 봤어요.
이.
잠깐만.
왜 그래요, 분이?
삼식이네 영감님네 할아버지가 누구요?
아이고, 이뻐 죽겠어. 그게 뭐냐면 삼식이네 영감님이 키우는 염소 보고 할아버지라고 부르잖아. <laughs>
염소? 어이구. 암튼 우리 탁탁 할매기는?
바빠!